네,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임에 같이 참여를 못해서 더빙을 맡기로 했어요. 어, 방금 레이즈 토리가 일 킬 했고요. 그리고 방울이가 바이퍼를 한다고 합니다. 맵은, 맵은 이거, 이거 뭐지? 어, 이거, 그겁니다. 맵은 그거예요. 예, 나이스. 이겼네요. 오늘 게임 화면을 보니 토리님이 굉장히 저돌적으로 잘하고 있고요. 어, 뒤에서 제트가 뒤졌는데 안 쳐다봐주네요. 네, 좋습니다.
수류탄!
설은 미드를 뚫어서 어쩔 수 없이 안쪽 설을 했네요.
여기야! 여기야!
어우, 정신없어. 어우. 아, 뒤, 뒤에, 어, 어. 어디든지 봐줘야지. 나이스. 아, 아깝네요. 그, 우리 팀 제트가 잘 들어가 주네요. 우리 팀은 아니지만 토리 팀. 저는 이날 아마 일찍 자러 들어갔을 거예요. 오, 요.
여기야.
네. 사이트 내에 아무도 없는데 좀 안쪽에 설치해서 좀 아쉽습니다. 아이고. 어, 어. 천천히. 어, 어. 나이스! 이 장면 왜 똑같이 본 것 같지? 방금, 방금 전판에서 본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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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마 되게 개피였을 건데. 네, 칠십삼 바 같네요, 폭탄으로. 어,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챔버가 같이 오면 좋겠지만 지금 오퍼를 들고 있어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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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뒤질 뻔.
지금 방울이가 너무 굉장히 개, 어, 어머, 어이구. 너무 굉장히 개피였고, 네, 체임버가 잘라주지 못했네요. 아마 방울이가 이때 마이크를 못하고 있었지만 욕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해보고요. <laughs> 아, 스킬에 완전 들어가 주고요.
놈들을 처치. 여기야.
뒤에 저기 한 명 있네요.
조심해.
아이고, 아야. 어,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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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아주 좋았어요. 궁을 둘이나 쓰고 난리. 나 아까부터 지는 것 같은데 삼 대 삼으로, 어, 공격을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 동료를
아, 영상이 왜 멈췄어? 어, 됐다. 네, 적팀에서 세이지가 레이나를 살려줬고요. 중앙에서 오고 있습니다. 아유, 동시에 뒤져버렸고, 어, 바로 오른쪽에 있네요. 들어옵니다. <laughs> 아주 좋았고요. 네, <laughs> 탄을 보여주면서 갈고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laughs> 에, 야, 영상 개재밌네.
수류탄! 꼼짝마.
페이드 안 잡고 뭐하세요, 토리님. 아, 저 바이퍼님께서, 우리 방울이님께서 각독을 하기 위해서 저기 설치했나 보네요. Nice. 아, 나이스.
A에서 적 여기야.
헤븐의 소리 나나요? 오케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각독을 하러 나갔는데 못했고요. 아, 웬만하면 B main으로는 들어가지 않네요. 아, 또 공세 꼈고. 좋아요. 지금 다 궁 사이트 안에 들어가 있어서요. 한 명은 lurking 중이고요. 한 명은 빠지면 좋겠네요. 에, 아,
공포를 맞이해라.
아, 아, 저거를. 어. <laughs> 아, 저걸.
적 발견. 수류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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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 어이구. 어, 세상에. 잘못 던짐 죄송이지라. <laughs> 아, 케이오였으면 우리만 맞았다고. 자, 이제 수비. 수비 시작합니다.
수류탄!
아, 우리 팀 레이즈 캐사캐라. 아이고. 나, 아, 아이고, 저기 막 들어오는데. 나이스! 나이스! <laughs> 쟤 뭐야? <laughs> 간장게장 라면. 어, 나이스! 오케이. 코카한테 뒤졌고요. 나이스!
뒤처리는 알아서.
뭐, 피스톨전은 이지하네요. 아직도 막상막합니다. 육 대 칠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 어, 어. 어, 죽어야지. 아, 안 죽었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로봇은 뒤로 보내주고요. 나이스요. 로봇은 페이크였습니다.
여기야.
라고. 아유. 나이스. 저 간장게장 라면은 왜 자꾸 이거에 죽어주는 거죠? 간장게장. 아이고. 칠 대 구가 돼버렸습니다. 이 점 차이가 납니다. 아이. 아직, 아직. 아직, 아, 아직, 그래. 어. 어, 좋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나이스!
내가 널 훤히 꿰뚫었지?
아, 페이드 죽이네. 토리님은 요즘 범죄하셔가지고 샷건을, 샷건을 자주 듭니다. 아, 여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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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어, 그래. 제가 죽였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십팔 맞췄다고 하네요. 오.
간식은 누가 챙겼지?
네, 오퍼 잡아주고. 아, 다시 동점 구 대 구가 되었습니다. 지치네요, 저도 이제. 이제 서렌 쳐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팀이. 네, 못 올라가요.
A에서 적 발견. 수류탄!
나이스. 가 아니고 우리가 뒤짐, 살림, 죽여 죽여야지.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어휴, 어휴, 나이스. 어휴, 패줌을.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애들이 마이크를 안 하고 저만 씹으니까 조금 심심하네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 냠냠. 냠냠, 어, 어, 냠냠 먹었는데. 까비. 어, 까비. 안쪽도 한번 봐주고. 그래, 그래, 그래. 어, 거기. 아, 아, 나이스. 좋았다. 어, 어, 나이스.
한 명 남았습니다.
좋았다. 얘가 또, 또 오퍼인가요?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니, 아니, 계속해. 그래, 그래. 아니야! 나이스! 아, 페이드가 마음이 급했네요. 아, 십일 대 십으로? 아, 제트야.
수류탄!
나가서 죽어주면 안 되지. 폭탄 받아라 했잖아. 네, A로 들어오네요. 레이나가 좀 앞으로 쓸 것 같네요.
두 명 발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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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제 꿈 깨시지.
어, 설치.
놈들을 스파이크 설치.
나이스! 어, 여기다, 여기다. 나이스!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쟤, 쟤는 오퍼예요? 쟤 헤븐이에요. 아, 뭐야, 뭐야. 어, 나이스! <laughs>
준비 완료.
페이드가 또 급했네.
여기야. 파티를 열어볼까?
어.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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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뭐야? 아, 쟤네 완전 말린 것 같은데요, 지금 토리님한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진짜 웃기네. 와우. 아, 드디어 한 판이 끝이 났습니다.
수비팀 승리.
십삼 대 십으로, 어, 아주, 어, 잘하셨네요. 어, 앞으로 더빙하지 않겠습니다.